흩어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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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 이렇게 긴 어둠 사이로 너를 찾아내기 위해 비로소 손을 내밀어 그려진 날들 바빠야 했던 내 모습 속에도 스치듯 숨겨진 너의 온기가 남아있어. 운명을 거슬러 알 수 없는 길을 달리고 시간의 지평을 따라 희미한 시선을 쫓다 밀려드는 세상 속 가득했던 너의 목소리 이렇게 여기서 날 깨웠어. 여기 반짝이는 너 그 모습을 바라볼 때면 불어오는 따스함에 웃음 짓는 걸 내민 손을 꼭 붙잡아줘. 아름다운 우리만의 빛이 너는 슬픔으로 나뉘어 바래지 않기를.
클하! 클로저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예지입니다. 클로저스에서 이번에 약 2년 만에 새로 선보이는 애리의 테마송 I를 통해서 여러분께 첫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
머물러 있는 구름별들 너머로 또다시 멀어진 너의 흔적만이 전해져 운명을 거슬러 알 수 없는 길을 달리고 시간의 지평을 따라 희미한 시선을 쫓다 밀려드는 세상 속 가득했던 너의 목소리 이렇게 여기서 날 깨웠어.
우선 애리의 겉모습을 보면 굉장히 밝고 포근한 인상인데요. 사실 이 친구가 내면적으로 좀 어두운 과거사를 갖고 있기도 하고 또 소중한 친구를 만나면서 삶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런 애리의 포근하면서도 다소 복잡한 내면을 서정적인 가사와 반전 있는 락 멜로디에 담아본 테마곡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도 이 곡에서 애리의 내면이 느껴지시나요?
후에야 들려오는 바람들은 가슴 속을 채우고 너란 희망에
올겨울 클로저스에는 아주 다양한 변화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. 사랑스러운 신규 캐릭터 애리의 업데이트는 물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1월에 신규 지역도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보상에 풍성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클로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
여기 반짝이는 너 그 모습을 볼 때면 불어오는 따스함에 웃음 짓는 걸. 내민 손을 꼭 붙잡아줘. 아름다운 우리만의 빛이 더는 슬픔으로 나뉘어 바라지 않게.
클로저 여러분, 이렇게 아이라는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뵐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또 앞으로 제 활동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포기할 수 없는 마음으로 너무나 소중한 날들을 또 지켜낼 거야.
여러분 모두 클빠!